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태경아, 끝까지. 아, 어, 어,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빨리 패스해줘.
건.
어, 슈팅 오케이. 아. 또 그냥 때리네. 아. 잘했어, 시문. 따라가 주니까 봐. 상, 상대 수, 선수가 널 그쪽으로 가잖아. 태경이가 슈팅할 수 있잖아. 봐, 좋잖아. 아, 내가 주장인가? 골키핑? 바로, 바로 차도 되나? 달려, 빨리 달려, 시문, 달려!
달려가!
발로 차, 발로 차! 그렇지. 됐어, 됐어.
얘 진짜 지용 같네요.
예?
진짜 지용 같아요.
아, 매 순간이 월드컵이잖아, 그죠?
케이에프에이에다가 뭐 자리 하나 해달라 그래.
매 순간이 월드컵이야.
시문 이십일 번!
아, 엄태경 저 손 쓰는 버릇 저거.
태경이 훈련하다가
너 이건 누가 사줬어?
엄마가 오늘 아침 안
나도.
오.
건아 붙어야지. 뭐야, 넣은 거야?
아버지들 난리 났다. 손 뜯지 말고 임마! 됐다! 뛰어! 오, 좋아, 좋아, 좋아.
가, 가, 가! 태경아!
윤호가. 훈아, 붙어! 몸으로 밀어, 밀어!
태경아, 가줘야지.
원래 같았으면 윤호가 뒤로 말리는데.
아, 윤호, 윤호의, 이제 윤호가 하는 거를 여기서, 윤호의 자리를 이제 찾아가나요?
아, 윤호가 공을 그냥 그나마 저 어벤져스 네 명 중에는 제일 안 무서워하더라고.
아, 우리 이제 윤호의 자리를 찾아가는 기회가 됐어.
윤호는 딱 골키퍼 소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 아, 수비도 근데 잘해. 얘들이 지금 너무 시문하고 윤호하고. 달려! 시문 달려!
가, 가, 가!
빨리!
가!
같이 따라가! 빨리 달려! 따라가 줘야지.
불안해.
됐다! 훈아! 앞으로 가야지! 핸들, 핸들, 핸들! 핸들인데. 아, 너무.
아, 이거. 따라다니지 말고 임마 공간으로 가라고 시문! 안쪽으로 가야지 시문!
어, 태경이. 차. 태경아, 바로 때려, 바로. 태연이 준비. 일로 와.
어! 뻔했어.
윤우, 나와. 윤우야, 문윤우, 나와. 나와. 기다려. 어디 들어가, 태연이 일로 와.
같이. 민폐야 민폐. 시문! 똑바로 안 뛰어!
윤우 물 먹어.
아, 날씨가 좀 시원해진다.
저기 아까 아까 저 준호 어머님이 붙어야지.
이제 비가 올려나 봐.
붙어 시문 붙어. 붙어 발로 차. 빨리 줘. 저 태연이 줘. 태연이. 그렇지 반대로. 그렇지 시문 잘했어. 반대로 가 반대. 그렇지.
훈아, 더 일로 당겨야죠. 일로 왼쪽으로 당겨야죠.
건이랑 맞춰. 건이랑 줄 맞춰.
태연아, 넌 올라가야지. 태경이 거야.
됐다 됐다.
태경이, 태경이, 태경!
시문 달려. 앞으로 뛰어. 앞으로 뛰어. 줘라. 아, 다 그래 좋다.
바로 때려야지!
아
동영상 보면서 이상하게 쓰러지는 것만 배워. 되게 폼 잡고 쓰.
이게 뭐였지? 이게 뭐였지? 까먹.
마지막 게임.
아, 잠깐만.
뭐야 시문이 찬 거야? 안쪽으로 밀어 넣어. 그렇지.
오!
빨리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그렇지 붙어. 태경아 너라 너라 태경.
아우! 태연아! 태연아, 빨리 가! 태연아, 빨리 가!
태경아, 빨리 내려와줘야 돼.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아! 태경아, 막아야 돼!
Nice nice
태경아, 막아야 돼!
nice. 아유.
윤우야, 조금만 들어가. 니 여기 기대서 있어. 여기 앉아있어.
시문 코너킥이잖아.
훈아, 어, 누가 뒷짐지고 있나?
코너킥이잖아 코너킥.
골키퍼, 야, 시문! 골키퍼한테 찬다, 골키퍼. 빨리 가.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됐어. 달려, 달려!
야야, 막아야지, 막아야지, 막아야지.
나이스! 나이스! 시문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윤호야,
아유, 씨, 세게 차라 좀, 새끼야. 걷어내라! 나도, 나도! 오케이.
윤호야, 또 차봐, 또 차봐, 보여줘.
윤우 킥 해도 되겠다. 골킥 해도 되겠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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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야, 잠깐만. 올라오, 태경이 올라와야지. 해봐. 건이 붙어. 건이 서서 해야지.
훈아, 빨리 수비해야지.
어, 어.
아,
태경아, 아니라 하면 안 된다니까.
시문 수비해야지, 뺏기면은. 화이팅 좀 해, 화이팅, 강원!
태경아, 조금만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경기야.
건이야, 살살.
훈아, 뛰어, 뛰어!
누나, 안 뛰네 오늘.
아, 진짜 저거.
태경이가 그냥
앞으로 뛰어, 앞으로, 골대 앞으로 뛰어. 그렇지. 지금, 좋다. 아, 잡아, 슛! 슛, 슛!
여유, 여유.
시문 빨리 뛰어!
아, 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훈아, 달려! 붙어! 발로 차, 멀리 차, 멀리 차!
잘 잡아, 잘 잡아. 건이 앞에 보고, 앞에.
건아 앞으로 밀어주고.
빨리 뛰어, 시문! 앞으로 뛰어야지, 건이가 잡으면은.
누나, 공에 집중 좀 해.
앞에 뛰라고!
빨리 올라가. 잠깐, 잠깐. 됐어. 공 보고.
중간으로 차면 되겠다.
어? 빨리 안 내려와!
아유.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건이야, 더 내려와. 건이 내려와. 건이 내려오고 태현이, 훈이 더 올라와.
모르겠어요. 구 분, 구 분, 구 분, 구 분 지났어요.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내려가!
냅둬도 돼, 냅둬도 돼.
빨리 내려와.
건이야, 냅둬도 돼.
벌려, 벌려, 사이드로 가.
잠깐 천천히. 건이랑 태경이랑 여기 있는 거야. 어디까지 가, 태연아!
됐다! 됐다! 아유, 빨리 붙어, 붙어, 붙어! 야, 니네 둘이.
붙어.
그렇지, 붙어, 그렇지. 발로 차!
이 분 남았어, 이 분.
태경아!
달려, 반대 달려, 시문 반대 달리라고, 반대로!
태경이는 나가지 마. 어!
어!
어어어어, 아유.
저기 놓는 자리다. 어, 저 골키퍼 봐.
제 골키퍼가 너무 잘해.
어, 어, 골키퍼 봐. 감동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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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애들끼리 저러는 거 감동이야.
시문, 시문, 머리 그냥 들이밀어.
태경아! 태경이는 차고 내려와 이제.
됐어! 아, 나이스!
아!
건이, 건이 내려와 이제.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거기 거기 됐어. 태경 그만 내려, 그만.
그래, 시문하고 저기 앞에 있어. 빨리! 그렇지. 붙어, 붙어. 붙어! 빨리 차, 그냥 차! 아.
건이야, 빨리 와줘야 돼. 어, 태경이 이거 뭐야? 바짝 안 해?
붙어, 시문 붙어, 붙어!
바짝 안 해?
발로 차! 발로 차라고! 차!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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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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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빨리 달려, 반대. 아.
어? 어이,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아, 패스 누가 봐도 패스인데.
붙어, 붙어! 그렇지! 야, 이 달려갔어, 씨. 야! 그냥 차지 말고 드리블 해라.
오!
나갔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골대로 가, 골대로.
코너킥 아니야?
건이가 올려. 태경이 있어 거기 그냥.
태은이하고, 그래, 훈이하고 앞에서. 앞에 있어야지. 앞에 심은, 앞에 있어야지. 아유.
태경이가. 훈아, 골대 쪽으로 가.
야, 무조건 발로 세려. 그냥 넌 차, 그냥. 공을 차든, 공을 차든 사람을 차든 차라.
나! 어!
핸들!
건이야, 건이야.
핸들!
쟤 왜, 왜, 왜 넘어진 거야, 쟤?
얼굴 맞았어.
얼굴 맞았다고?
얼굴 맞았어.
왜? 누가?
토핀 하나?
어떻게 하다가?
저기 태경이가 센터링 한 거 맞은 거 같아.
어? 아닌데? 아무도 안 맞.
치고 치고 맞았나?
아. 사십 분 시작했는데 지금 십오 분인데.
십이 분.
십이 분 시작했다고?
십이 분 지났다.
아, 십이 분 지났다고?
십이 분 사십구 초.
지금 이 대 일인데. 아, 재민이 같은 일 학년 한 명만 더 있으면.
아니야, 확 밀어낸다니까.
그렇죠. 그래, 훈아! 발로, 발로 차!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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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걷어, 그렇지! 빨리 끝까지 따라! 끝까지 따라가, 끝까지!
건아 쫓아가 잡아.
태어나, 걷어내, 걷어내! 그냥 발로.
엄태경, 엄태경!
걷어내, 심음! 그렇지!
아!
태경이.
태경아!
걷어내, 걷어내, 발로 그냥 밀어내! 빨리 훈이, 빨리 반대 뛰어, 반대 뛰어! 어어어어.
사이드로 사이드로 태경이 사이드로.
사이드로 해, 사이드.
훈아, 훈아, 반대로 뛰어, 반대로 뛰어!
네가 쳐, 네가 쳐, 네가 쳐.
그냥, 좋아.
내려와 태경아, 내려와 내려와. 태경 태경 얼마 안 남았어, 마지막이야.
반대로 좋아, 잘 뛰었어, 훈이. 반대로 잘 뛰었어. 빨리 내려와.
태경아, 삼 분 남았어.
주는 거야. 태현이 빨리 사람.
야, 태경이보다 밑으로 가지 마. 너는 앞에서 막아야지.
태현이 왜 겹쳐?
태경아! 태경아 반대!
그렇지, 십 분 잡아. 그래, 붙잡아. 잘해, 잘했어, 잘했어.
건아 공 봐야지, 공 봐야지.
붙잡아.
건이야, 삼 분 남았어.
붙어.
그렇지, 그렇지.
잡을 수 있어.
그렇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아, 잡아, 잡아.
됐어, 빨리 반대 뛰어, 심은 반대 뛰어, 반대. 그렇지. 아, 빨리, 야, 돌아서 때. 벌려, 벌려, 벌려.
건아 들어가야지.
됐다, 됐다. 훈아, 좋다.
내려와.
태경이 준다, 태경이 준다.
빨리 내려와. 내려와 건아 빨리.
앞에 붙어, 훈이 앞에 붙어. 붙어.
태경아, 여기 밑에 대기해줘.
훈아, 빨리 가, 빨리 가. 괜찮다, 괜찮다. 오늘 마지막 게임 또 괜찮네. 자, 저쪽 볼게요. 시문, 예, 예, 예. 시문, 예, 예. 빠마머리, 빠마머리 따라다녀. 잘했어, 잘했어. 자, 그렇지. 뺏어, 뺏어.
뺏어, 뺏어!
잘했어, 우리 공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적극적으로 따라가, 따라가. 반대 뛰어, 훈아, 반대, 반대. 태경이가 슛할 거야. 거기 떨어지는 거 슈팅해.
넘겨 나와 재빈이 나와. 슛.
됐다, 됐다.
건아 붙어.
잘했어.
이겼다!